작년에 휴대폰을 새로 바꿨습니다. 매장 직원이 친절하게 어르신 요금제를 추천해 줬죠. 월 삼만 구천 원 데이터 십 기가. 그런데 손주 영상 보고 카톡하다 보면 금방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옆집 김 씨한테 물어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. 김 씨는 알뜰폰으로 월 팔천 원대에 데이터 무제한을 쓰고 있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정부 통신비 감면 혜택이었습니다. 기초연금 받는 육십오 세 이상은 매달 최대 일만 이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다는데 저는 몰랐습니다. 알고 보니 삼백이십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이 이 혜택을 신청 안 해서 매달 요금 폭탄을 맞고 있었습니다. 주민센터나 일일사에 전화 한 통이면 되는데 말이죠. 통신사들이 알려주지 않으니 우리만 모르고 비싼 요금을 내고 있었던 겁니다. 연금은 줄어드는데 통신비는 왜 이렇게 비싼 건지 우리도 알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?